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서싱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상장 이후 좀 올라가더니 주구장창 빠지기만 했죠. 근데 파동을 보잖아요. 하나, 둘, 셋. 3파 나왔습니다. 그러면 호재가 딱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머리 한번 들리는 건 나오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보통 이 3파와 2파 사이 요 안에서 한 번 정도 고점이 잡히는 요 모습이 보여지곤 하는데, 근데 요것만 하더라도 나쁘지가 않단 말이죠. 근데 정확히 이 방아쇠가 되어줄 호재가 어떻게 또 등장을 하고 있는지 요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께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핵심만 말씀드리죠. 최대 500만원 투자지원금, 조건 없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구독자분들에게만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하게 돈만 드리는 건 아닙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직접 가상자산이 이제는 주류로 올라왔다, 공식 오피셜로 말했죠. 거기에다가 SEC 역시도 리플과의 소송을 정리하고 가상자산 산업을 본격적으로 키우려는 신호, 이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정치권은 물론이거니와 글로벌 대기업들도 지금 이 순간 돈을 거침없이 쏟아붓고 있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죠. 저는 그래서 이거 놓치면 안 된다라고 해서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종목 5가지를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그 중에 하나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8월 5일 기준으로 말씀드린 OKB 코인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OKX 거래소에서 자체 발행한 코인인데, 이 거래소의 사이즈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보여드리면 업비트보다 거래 대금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래소입니다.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업비트가 만약 자체 코인을 만든다? 다들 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무조건 되겠구나. 감이 아니라 실적 로드맵도 너무 좋다 보니까 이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 당시의 실적은 물론이거니와 로드맵 일정 딱 말씀드렸는데 요 일정이랑 제대로 맞물리면서 폭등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죠. 결과는 단 한 달도 재지 않아서 제가 말씀드린 다음에 시간이 조금 흐르더니 그대로 500% 넘는 상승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남아있는 로드맵과 대형 거래소 상장 코인이다 보니까는 신규 상장 이슈가 계속 들려오고 있어가지고 추가 상승 전망 꾸준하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들어갈까 말까? 들어가는 거 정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딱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저를 만나셨다면 이 500%의 수익을 여러분들은 그대로 가지고 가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같은 기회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당장 할 일은 뭐다? 단순합니다. 첫 번째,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남겨주시고 500만원 지원금 받아가시고요. 제가 드리는 급등 예정 종목 5가지 리포트와 함께 정보 받아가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취향껏 그대로 이용을 한번 저랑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이번 제안은 선착순 100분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행동은 빠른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보내주시고요. 이게 여러분들의 계좌 바뀌는 첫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어떤 얘기 들려오게 되었다. 이 이더리움의 레이어 2, 그 중에서도 점유율 1등, DeFi 쪽 1등 차지하고 있는 아비트럼 쪽에서요. 서싱트랑 지금 파트너십 맺는다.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여기는 썩이라고 하다 보니까 다른 거 아니냐라고 할 텐데 ticker가 똑같죠. 프로브. 그렇다는 얘기는 네, 함께 간다. 지금 여기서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일단 아비트럼 생태계 맞춤형 JKVM 개발을 진행할 거고, 그리고 당연히 뭐 토큰 swap까지는 안 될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 유동성 자체는 여기에서 옮겨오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요 기능이 활성화될 때마다 서싱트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를 벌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이더리움부터 해서 지금 DeFi 쪽 엄청나게 좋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더리움 추세 유지가 되고 거기다가 아비트럼까지 계속 실적 올라가면서 바닥 이렇게 딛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서싱트 같은 경우에도 자연스럽게 야 이거 바닥 딛는 건 물론이거니와 실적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머리가 한번 들리게 될 가능성이 있겠네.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1, 2, 3파 나왔기 때문에 반등하면은 얼추 요 안에서 1차 고점이 형성이 될 것이다. 이것만 먹으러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적은 나중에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기대감 선반영이 되면 그 전부터 급등은 나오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아마 21선 여기 전후로 해가지고 한 번 정도 우리가 노려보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를 돌파하고 아래에 깔면 어떻게 될까요? 한 번으로 끝? 아니죠. 이게 1파면 횡보 2파 나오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조금만 생각했는데 대박이 여기 이렇게 연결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뭐가 됐든 이걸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면은 수익, 이건 항상 언제나 옳다 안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요 정도의 뉴스가 나왔다면 그래 발이라도 하나 걸쳐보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알고 놓치기엔 안 하기엔 너무 좋다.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이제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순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해는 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봐놓고 손을 놓으면 솔직히 아깝잖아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하고 있거든요. 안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리포트도 보내드릴게요. 다 적어놨어요. 보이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 개요부터 해서 실적 이걸 이용해서 로드맵 일정 보고 그걸 또 보면서 매수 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안내 드릴 테니까 헷갈리는 게 있으면 저랑 같이 이걸 꼭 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 덕분에 쉽게 했다 스스로 생각을 해주시게 된다면 많은 거 안 바랍니다. 채널 키우려고 이렇게까지 가는 거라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